여러분들은 토의 기운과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모으고 축적하는 데 큰 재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토의 기운은 물상으로는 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흙 속에도 다양한 광물과 영양분을 포함을 하고 있어서 양띠들은 남을 도와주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마음의 여유를 가진 것이 많은 것이 여러분들의 특성이 됩니다. 지금은 여름의 시기라서 즉 화의 기운이 강해지는 계절이고, 즉 토의 기운을 가진 양띠분들은 화의 기운이 여러분들에게는 양분이 되어주면서 나를 생하는 기운이 되는데, 이 시기에 이 화의 기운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길함과 흉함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양띠 여러분들의 2024년도 6월, 7월, 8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돈줄이 확 풀려서 놀랄 일이 생긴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자, 지금부터 나이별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1년 신미년생들은 좋은 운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6월과 7월에 시도를 해서 결과가 이루어지는 8월에는 안정을 찾아가는 흐름으로 계획을 잡으신다면 복된 여름이 된다는 것입니다. 6월에는 많은 기회를 만들어지는 한 달이 될 것이고, 귀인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6월이니까 본인의 생각에 너무 치중을 하지 마시고 남의 이야기를 듣고 활용하는 현명함을 보여주신다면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취업이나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7월에는 지금껏 노력했던 일들에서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니까 결정을 하고 마무리를 하는데 집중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재물은 또 좋을 듯 합니다. 만약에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큰 이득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신다면 학업운에서는 그다지 좋지가 않습니다. 직장을 구하고 계신다면 처음보다는 두 번째 지원한 곳에서 연락이 올 것입니다. 특히 유통이나 영업 쪽에서 활동적인 일을 구하고 계신다면 꼭 좋은 소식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8월에는 변동과 변화에 힘들어질 수 있어서 새로운 변화는 멀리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키는 한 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79년 기미년생의 경우에는 변화와 변동수가 들어오고 있어서 흉과 길함이 함께하는 6월, 7월, 8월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6월과 7월에 시도를 해서 결과가 이루어지는 8월에는 안정을 찾아가는 흐름이니 착실한 계획을 세우신다면 복된 여름이 된다는 것입니다. 6월에는 많은 기회가 들어오는 달이 될 것이고 기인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달이 되니까 본인의 생각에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신다면 7월에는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7월에는 현실과 동떨어지는 곳에 빠져들기가 쉬운 시기입니다. 자신의 기분에 따라서 즉흥적으로 행동하게 될 것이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조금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세요. 또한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으니 평소의 행동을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8월에는 이런저런 기쁜 일도 있지만 동시에 힘들게 할 수 있는 일도 있습니다. 당장에 환호할 일이 있더라도 조금씩 절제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의 행운을 지킵니다. 금전적으로는 횡재운이 따르고 있으므로 복권 등을 사보는 것도 좋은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일과 관련해서는 스트레스에 힘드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고 있지만 내적으로 병이 쌓여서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으니 술과 담배를 자제를 하시고 규칙적인 생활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67년 정미년생들은 관운이 가득히 들어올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좋은 운들이 들어오는 달로서 좋은 인연과 기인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직장에 다니는 분들은 인복을 인하여 승진의 기쁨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6월에는 이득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를 하시거나 무엇인가를 놓치는 일들이 없어야 합니다. 지금 하는 일에 있어서 완벽하게 일을 하지 못했다면 포기를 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신다면 좋은 기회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7월에 어떤 문제든 여러분들의 문제는 여러분 스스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에는 적절한 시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려고 했다가는 문제만 더 키울 수 있음을 기억을 하세요. 8월에는 문서운이 가득한 달로서 도장을 찍어야 하는 일들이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노력 없이 얻게 되는 증여라든지 상속을 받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너무나 좋은 8월이 된다는 것입니다. 투자에서도 큰 이득을 보게 될 것이니까 수익을 실현하는 8월이 되어야 합니다. 건강적으로는 평소에 여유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심신이 필요해지면서 안전사고의 위험도 있으니 매사에 조심을 해야 할 것이고 되도록이면 무리한 활동을 자제를 하는 것이 좋으며 밖에서 하는 운동보다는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 등으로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55년 을미년생 분들은 귀인이 문서를 들고 들어오는 형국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체면 처리를 한다고 해서 밀어내지는 말아야 할 것입니다. 는 여러분들의 고집과 아집이 강해지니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불안감으로 괜히 긴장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불분명한 이유로 인해서 짜증을 부리는가 하면 가까운 사람들에게 심통을 부리기도 합니다. 7월에는 가급적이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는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이럴 때는 재밌는 친구를 만나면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8월에는 귀인으로부터 재물의 이득을 보게 될 것이라서 투자에서도 적극적으로 행하셔도 될 듯 하고요. 단 애정운에서는 이별수가 있으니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43년 계미년생들은 변동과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6월에는 재물의 투자에 손재수가 있어서 투자는 쉬어가야 하며 사람으로부터는 사건 사고수를 꼭 피해 가셔야 합니다. 7월에는 변동수가 오고 있으니 거주지의 이동이나 영업장을 확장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달이니까 만약에 계획을 하고 있다면 적극적으로 해보셔도 좋을 듯 하네요. 8월달에는 여러분들의 상하는 기운이 있으니 적극성을 띄워도 좋을 듯 하네요. 그만큼 재물적으로는 힘을 얻어서 좋다는 것입니다. 건강적으로 볼 때는 여러분들의 연세도 있으니까 건강에는 꼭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몸 안의 기운을 음기운으로 바꾸어 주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는 너무 열기운이 강한 곳은 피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물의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뜨거운 여름에는 찬물보다는 미지근하고 따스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제가 2024년도 6월, 7월, 8월 양띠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모든 양띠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